제드의 출신은 아이오니아입니다. 물론 그도 원래는 킹코우 결사단의 일원 중 한 명이었죠. 소년 제드는 킹코우 결사단의 수장 쿠쇼 대사부에게 직접 선택받아 자신의 삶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사단의 근간이 되는 교리를 이해하는 데 몰두하였고 곧 전투기술과 학문 모두 동급생들을 능가할 정도로 뛰어난 재능을 뽐내었지만 제드의 스승의 아들 쉔만큼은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드가 킹코우 결사단을 배신하고 자신의 스승 쿠쇼 대사부마저 죽인 이유는 바로 진입니다. 아이오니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희대의 사이코패스 살인마 진을 잡기 위해 쿠쇼와 쉔 그리고 제드는 몇 년을 고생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카다 진을 잡는 데 성공하였지만 어떠한 이유인지 쿠쇼는 진을 감옥으로 보내버렸고 당장이라도 진을 처단하고 싶었던 제드는 여기서 마음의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훗날 제드는 사원 깊숙한 곳에 숨겨진 지하 묘지에서 화려하게 장식된 검은 상자를 찾아내 상자에서 나온 그림자에게 잠식당하게 되고 스스로 녹서스와 맞서 싸우겠다며 킹코우 결사단을 떠난 후 그림자단을 결성하게 됩니다. 또한 다시 결사단으로 돌아오라는 자신의 스승 쿠쇼 대사부에게는 그를 죽이는 것으로 답을 대신하였죠.